안녕하세요, 젤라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주말에 쉬는 날을 가졌습니다. 좀 춥기도 하고 피로가 좀 누적되다 보니까 하루 정도는 좀 쉬어줘야겠다 집에서 해서 이렇게 쉬는 날을 가졌는데 결국 저는 또 영상을 찍겠다고 이렇게 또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, 여러분. 약간 가만히 있으면 뭔가 답답한가 봐요. 병이야, 병. 제가 평소 때 패션이랑 뭔가 브이로그 같은 건 많이 보여드린 것 같은데 뷰티템을 좀 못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SNS로 구매하면서 너무 좋았던 것들, 그리고 이거 너무 괜찮다 했던 것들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고, 뭐 바르는 것도 있고요, 팩도 있고요, 먹는 뷰티템 이렇게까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최근에 정말 제 인스타 광고에서 정말 가장 많이 떴던 아이템이에요. 그래서 톰 프로그램이라는 제품이고 이 제품입니다. 분명 한 번씩은 다들 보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게 끝이 아니고 이렇게 네모난 거 3개에 팩까지 해가지고 총 4가지 구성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. 4단계가 이걸로 되어 있죠. 이게 좀 가격대가 좀 있어요. 그래서 19만 9천 원 행사에서 뭐 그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요거는 광고를 보니까 정말 많은 셀럽분들이 많이 사용을 했고 후기도 진짜 많았던 그런 제품이에요. 그 광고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렇게 동그란 걸 이렇게 막 해요. 그러더니 얼굴이 엄청 광이 나요 하는 그런 광고를 가장 많이 봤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구매를 했습니다. 이제 겨울 시즌이고 하니까 얼굴이 뭔가 푸석푸석해지니까 못 견디겠더라고요, 그거를. 그래서 첫 번째로 요 1번 제품을 바르고, 그리고 2번 바르고 3번 바른 다음에 마스크팩까지 올려주는 코스입니다. 15분 만에 끝내는 이라고 했는데 팩까지 붙이고 조금 시간을 좀 두다 보면은 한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이거 살 때 같이 왔던 도자기 괄사가 있었는데 그 괄사 안에 너무 크림이 많이 껴가지고 오히려 불편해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이 4번 시트가 상당히 얇습니다. 그래서 저는 처음에 뜯고 나서 진짜 잘못 뜯은 줄 알았어요. 없는 줄 알았어. 그래서 헉, 이거 불량이다 이러고 두 번째 거 또 뜯은 다음에 잘 보니까 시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사용해봤을 때 정말 광고처럼 반짝하는 광이 확 올라와요. 그래서 속광부터 좀 올라오는, 차 올라오는 그런 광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세 가지를 같이 발라야 되고 네 번째 시트까지 하는 게 조금 귀찮기는 하더라고요. 효과는 좀 좋았는데 귀찮기는 했다. 뭐 근데 시간 같은 거는 뭐 피부과 가서 뭐 왔다 갔다 하고 거기서 관리받고 뭐 하면은 1시간, 2시간 훌쩍이니까 그런 거에 비하면 정말 빠른 시간이긴 한데, 그래도 나는 피부과에서 받는 그런 시술을 집에서 홈케어로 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단점, 가격이 비싸다 인 것 같아요. 두 번 구매는 조금 망설여지긴 할 것 같아요. 안 산다까지는 아닌데 조금 가격대가 있어서 살까 말까 조금 고민이 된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고, 네, 효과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두 번째 제품은요, 도화가인이라는 제품인데 요거 제가 선물을 받았었어요. 쌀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결을 부드럽게 하고 맑게 해주는 그런 워시오프 마스크팩이다 라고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향이 되게 좋아요. 뭐랄까 되게 은은한 쌀향이 뭔가 좀 달달하게도 느껴지고 발랐을 때 괜히 기분 좋아지는 그런 제품이었고, 한번 사용했을 때도 피부가 맑아졌다 하는 느낌을 즉각적으로 좀 저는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제품이고, 이게 뭔가 패키지가 이래서 되게 조금 들은 것 같잖아요. 근데 은근 양이 짐승 용량이에요. 이게 지금 몇 밀리냐면 100ml예요. 진짜 100ml 안 돼 보이고 한 50ml 정도 될 것 같잖아요. 근데 100ml나 들어가 있어서 좀 사용하기 되게 좋고, 저는 여행 갈 때 이거 쏙쏙 넣고 다니기 너무 편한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. 너무너무 좋아요. 제가 이 워시오프 마스크팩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요 같은 브랜드에서 나오는 녹두 추출물 제품이랑 그다음에 단호박 이렇게 두 가지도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얘는 엄청 묽어요. 그래서 좀 발랐을 때 그냥 크림 바르는 느낌이라서 어? 쌀이 더 좋은데? 생각했던 제품이고, 그리고 이것도 녹두 추출물이 있어서 발랐을 때 발림성 진짜 너무 좋은데 말랐을 때 너무 건조하게 조금 마르더라고요. 제가 좀 오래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 아이템 중에서는 저 요 쌀 워시오프 마스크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, 향도 좋고 좀 들고 다니기 간편하게 사용하기 좋아서 하나로 이렇게 짜서 쓰는 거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추천을 해드려 봅니다.
제가 요즘 메이크업 하기 전에 이제 꼭 하는 게 하나 있어요. 뭐냐면 팩하기. 근데 팩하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콜라겐 마스크팩입니다. 진짜 광고에 많이 뜰 거예요. 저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도 진짜 많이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비건이펙트 슬로우 앤 에이징 콜라겐 물광 랩 마스크. 그래서 콜라겐 팩이에요. 일명 콜라겐 팩인데 요거를 바르고 이제 굳으면 이렇게 떼어낼 수 있는 제품이고, 그러고 나면 얼굴에 광이 정말 반짝반짝 한 날 안 한 날 차이가 너무 크게 느껴질 정도로, 그리고 메이크업이 먹는 게 좀 다를 정도로 저는 요거를 효과를 정말 톡톡하게 보고 있는데요. 얇게 바르면 한 15분에서 20분, 두껍게 바르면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경기도에서 출근을 하다 보니까 서울까지 가는데 기본 1시간, 그리고 차 막히면 뭐 1시간 반, 뭐 2시간까지도 갈 때가 있거든요. 이제 옆에서 수민이가 또 운전을 해주고 있으니까 팩을 항상 발라놓고 좀 수다도 떨고 얘기 좀 하다가 그러나서 떼어내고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고요. 요거는 향도 약간 버블향 같은 게 나서 되게 상큼하고 좀 기분 좋은 향이에요. 그래서 되게 쫀쫀하게 잘 묻고 눌렀을 때 광이 촉촉하게 느껴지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요거 지금 용량이 80이거든요. 근데 지금 한 달 정도 사용했던 것 같고, 제가 진짜 너무 잘 사용했다는 흔적이 보이잖아요? 약간 이렇게 꾸깃꾸깃한 느낌? 제형도 이렇게 보이시나요? 요거 구매를 하면 같이 사용해보라고 요런 실리콘 바르는 제품을 같이 주거든요. 근데 저는 요거 불편해서 안 쓰고 그냥 손으로 발라주고 있습니다. 그게 훨씬 잘 발리고 손에도 그냥 묻어있으면 좀 이따 굳으면 이렇게 딱 떼면 너무 잘 떨어지거든요. 손으로 바르는 걸 조금 더 추천을 해드리고, 요거는 시간만 조금 15분, 20분만 준다면 나에게 너무너무 질 다른 메이크업을 선사해줄 그런 아이템이라서 강추합니다, 여러분. 너무 만족하는 제품이고 여러분들도 꼭 요거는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만 사용해보면 모르잖아요. 그래서 비슷한 콜라겐 팩을 하나 사봤습니다. 메디스코의 스킨글로우 마스크고요. 한번 요거는 또 어떨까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요게 조금 더 마음에 들어요. 이 제품도 똑같이 이제 떼어내고 나면은 이제 반들반들한 그런 반짝반짝한 피부를 느끼실 수 있긴 하지만 요거 사용했을 때랑 요거 사용했을 때랑 조금 다른 광이 느껴져요. 물론 요것도 한 거 안 한 거의 차이가 좀 있고 너무너무 좋은데 저는 더 잘 맞았던 거는 요거인 것 같습니다. 콜라겐 팩은 여러분 진짜 메이크업 하기 전에 건조하신 분들이라면 꼭 꼭 꼭 추천을 해봅니다.
너무너무 좋아요. 콜라겐 팩을 할 시간도 없고 나는 더 간단하게 하고 싶고 짧은 시간 안에 정말 피부 최상의 컨디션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바로 요 메노킨의 30초 팩이에요. 진짜 이거 짱이에요, 여러분. 이거 저는 선물 받았거든요. 와, 근데 이거 선물해준 에이전시 분한테 약간 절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아가지고. 왜 내가 지금껏 이걸 몰랐지 할 정도로 너무 좋고, 일단 저는 이 모이스트 제품을 제일 좋아하고요. 두 번째는 이 리프트 제품을 좋아합니다. 전 라인 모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요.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가면서 사용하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드름이 진짜 많이 났을 때는 이 시카 제품을 진짜 많이 사용하고, 조금 가라앉았다 싶을 때는 이제 이 리페어 제품을 또 사용하는 형식으로 그때그때 피부에 따라서 조금씩 바꿔서 사용을 했었고, 저는 이 모이스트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요거는 짜서 거품처럼 나오는 형식이고요. 롤링해서 흡수시켜주거나 혹은 톡톡 두들겨서 흡수시켜주거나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단독으로 이 모이스트만 써도 되고, 혹은 내가 좋아하는 조합으로 뭔가 두 개의 레이어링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해도 되는데, 저는 뭐 메이크업 전에도 사용을 하지만 저녁에 조금 귀찮다, 진짜 스킨도 바르기 싫고 크림도 로션도 아무것도 바르기 싫다 할 때는 그냥 이걸로 팩 한번 해준다는 형식으로 발라주고, 위에 크림을 발라주면 좋지만 그렇지 않아도 막 엄청 땡기는 느낌 없어서 그냥 잘 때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없었던 세상으로 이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아요. 너무너무 편하고 좋습니다. 이거는 진짜 라인별로 다 가지고 있어도 좋은 것 같아요. 너무너무 편하고, 나는 팩하는 거 너무 귀찮다, 1일 1팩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도전해보시는 것도 좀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또 팩 종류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제가 SNS를 얼마나 많이 하냐면요. <laughs> 진짜 눈 뜨면 하고 눈 감기 전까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진짜 의미 없이 릴스를 <laughs> 내리는 그런 행동을 정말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또 내리다가 발견한 혹은 스토리를 보다가 발견한 팩입니다. 바로 이 제품이고요. 이게 볼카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. 요거를 일단 보고 들어갔는데, 요거는 이제 4가지 관리하라고 구성으로 나와 있어서 같이 구매를 해봤고요.
되게 얇은 시트로 되어 있고요. 최소 2시간? 그리고 잘 때 사용해도 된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얇고 바깥쪽에 막 끈적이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서 슬리핑 할 때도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냥 한 몇 시간 붙여놓고 사용했을 때랑 슬리핑 팩으로 사용했을 때 느낌이 정말 달랐던 것 같아요. 시간이 길면 길수록 더 좋은 것 같고, 원래 이 보툴리늄이라는 성분이 시술로만 이 피부 안에 넣을 수 있다고 해요. 23년 동안 개발을 했대요, 이 성분을. 그래서 3세대 보툴리늄을 이제 개발해서 얼굴에 이제 붙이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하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슬리핑 팩처럼 붙이고 잤는데, 원래 슬리핑 팩으로 또 사용하는 제품들은 다음날 일어나서 뗄 때 되게 건조한 제품들이 좀 있잖아요. 요거는 그런 느낌 없이 뗄 때 되게 쫀득쫀득하고 되게 탱글탱글해졌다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제품입니다. 쫀쫀한 그런 탄력 있는 피부를 원한다, 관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하우스오브비라는 제품이고요. 요거는 이 위에 이 앰플을 먼저 발라주고 위에 이 하이드로겔 같은 요 마스크를 얼굴에 붙여주는 그런 타입의 팩인데요. 글루타치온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글루타치온 하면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노화 방지에 좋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저처럼 이제 한 30대가 되신 분들은 노화 방지, 그러니까 점점점 안 될 순 없지만 조금 늦춰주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사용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 제가 사용해봤을 때 이것도 이제 슬리핑 팩처럼 붙이고 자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붙여봤을 때는 잘 때 정자세로 자시는 분들이라면 추천. 저는 그냥 옆으로 자거든요, 무조건. 얼굴에 이걸 붙였더니 베개가 여기 닿는 부분인데 이 팩까지 닿아버리면 너무 불편하잖아요. 그리고 밀리고, 개인적으로는 그냥 시간 좀 여유롭게 잡고 집에 와서 그냥 뭐 이것저것 하는 동안에 계속 붙여놓고 자기 전에 떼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요거는 사용해봤을 때 뭔가 눈에 띄게 갑자기 막 한 번에 변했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좋지 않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한 번 썼는데 이거 진짜 효과 너무 좋았던 것 같다 라는 느낌은 없는 것 같고, 또 꾸준히 관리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또 보여드리는 거는 요거예요. 요거는 혼바디의 니들 포텐샷인데 이게 가격대가 조금 있었어요. 19만 원대였나? 그래서 조금 구매하는 걸 되게 꺼렸었는데 그냥 뭐 광고가 계속 뜨다 보니까 좋은 것 같은 거죠. 피부과 시술이 진짜 좋은 게 그냥 그 피부 진피 안속으로 싹 넣어주니까 그게 진짜 효과가 확 드러나는 거잖아요. 이 니들 포텐샷 같은 경우에는 그 바늘이 있어요. 니들이 있어서 얼굴 안쪽까지 스며들 수 있도록 뭔가 진동을 통해서 만들어주는 제품이라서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. 앰플이 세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. 그래서 뭐 brightening이랑 탄력이랑 이렇게 물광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세 가지 다 구매를 해봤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물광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제가 이제 밝아지는 피부는 포기를 했고요. <laughs> 원래 밝았는데 내가 얼굴이 좀 탔어 하시는 분들은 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born to be 노랗고 좀 까맸던 저는 그냥 포기하는 게 마음이 편하겠더라고요. <laughs> 되게 위생적으로 나와 있어요. 이렇게 앰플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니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까가지고 껴주는 형식인데 마침 제가 다 썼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 니들을 빼줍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앰플도 까줘야 되는데 이거 뚜껑 빼주고 이렇게 니들을 고정을 해주고 여기다가 끼워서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. 제가 첫 번째 썼을 때는 효과가 있나 싶었거든요. 근데 한 3일째부터 얼굴에 좀 광이 돌기 시작했어요. 그리고 요거 좋았던 게 진동 세기도 3단계까지 되어 있고 따닥 눌러주면 이렇게 LED 효과까지 같이 들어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게 단점이 딱 하나 있어요. 그냥 지금 끄고 보여드리면 제가 화장을 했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요. 옆으로 기울여 준 다음에 눌러줘야 이 앰플이 좀 나오면서 제 피부에 싹싹 스며드는 거거든요. 그리고 좀 조절 잘못했다? 그럼 좀 앰플이 막 흘러나올 때가 있어요. 내가 각도를 조금 조절해야 된다. 그런 좀 불편함이 있고, 그리고 요거 앰플 한번 사용하면 한 3일 정도 쓰는 것 같아요. 저녁에만 사용했다고 생각했을 때 그래서 3일 정도 사용하는 것 같고, 제가 앰플 좀 많이 뿌렸다 할 때는 한 이틀 정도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나는 좀 피부에 투자할 가치가 있다 생각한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디바이스 하나로 앰플만 이제 구매해서 관리해 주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제가 또 광고를 보다가 이거 너무 좋아 보인다 하는 생각이 <laughs> 들어서 한번 구매했던 제품이 바로 루트인이라는 제품이고요. 요거 사실 애사비만 있었으면 구매 안 했을 거예요. 근데 요렇게 루트인 샐러드 크런치라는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혈당 관리에 대한 이제 좀 관심도가 있어서 밥 먹기 전에 채소, 야채부터 먹어라 이렇게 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가 딱 그런 느낌이에요. 요거 한 포 먹고 약간 샐러드의 효과를 주고 밥 먹고 나서 이제 애사비로 관리해주는 그런 세트여서 구매를 해봤고요. 애사비가 조금 되게 후기 보니까 너무 맛있대요. 크런치 막 오도오도 씹어 먹고 되게 제가 먹어보던 애사비랑 달라요 막 이러시더라고요. 근데 다른 건 없습니다. 맛은 비슷해요. 애사비는 그 특유의 맛을 바꿀 순 없는 것 같아요. 비슷해요. 그냥 씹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지. 이 샐러드 크런치 같은 경우에는 뭔가 느낌상 약간의 안도감을 갖고 먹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가격대가 좀 비싸고 관리하는 거에 있어서 막 큰 다른 점을 못 찾겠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다음번에는 다른 조금 더 저렴한 <laughs> 브랜드를 좀 사보지 않을까. 아! 이거 안 했다. 제가 광고 보면서 또 구매했던 게 있거든요. 야, 너네 그런 거 봤어? 뭐 어디 청담, 뭐 어디 피부과에서 쓰는 그런 약초침이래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나 그런 거 왜 이렇게 혹해? 그냥 꼭 보게 되더라. 어떤 건데? 그래서 뭔데? 이러면서 보게 되는데 이게 바로 그랬던 제품입니다. 성분 에디터라는 제품이고 약초샷 포어 리모델링 마스크. 이 약초샷은요, 얼굴에 바르고 일단 눌러줄 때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이제 씻어줄 때도 그때도 약간의 그 따끔거림이 있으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요거 사용하고 나서 피부가 재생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나쁘지 않네. 좀 뭐 효과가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쉽게 추천을 못 해드리겠고, 근데 일반적으로 사용하던 그런 팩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라서 조금 유니크한 느낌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요것도 인스타 <laughs> 광고에서 엄청 많이 봤어요. 진짜 이거는 안 본 사람 진짜 없을걸요? 뭐냐면 바로 요 디마르의 모공 앰플. 디마르3 모공 앰플 안 본 사람 진짜 없을 것 같아. 광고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약간 진짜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했거든요. 와, 근데 진짜 괜찮아요. 이게 일단은 그냥 모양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많아 보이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일단 170ml고요. 진짜 <laughs> 대용량이에요. 요거를 바른 거 안 바른 거 진짜 그 모공의 쫀쫀함이 조금 달라가지고 요거 어이구, 꼭 사용을 했었거든요. 향은 막 그렇다고 막 진짜 막 너무 좋아 이런 느낌은 아닌데 그렇다고 막 불호적인 그런 향은 아니었고요. 되게 짠짠해요. 진짜 짠짠. 그리고 딱 메이크업 할 때 요거 발라놓으면 얼굴이 촥 당겨진 느낌이에요. 제가 모공 제품 진짜 앰플 많이 써봤거든요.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써봤는데 그 중에서 좀 효과가 있었다 생각했던 제품인 것 같아요. 모공 앰플을 좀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요거는 평소 때 좋아하는 제품이라 또 소개를 해봅니다. 한동안 인스타에서 너무 떴던 바로 요 별 패치. 종종 이제 별 패치를 붙이고 사진을 올리곤 했었는데 이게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여드름 패치고요. 여드름 나고 나서 좀 귀엽게 붙이고 싶다 할 때 붙이기 좋은 제품이고 이것도 색깔별로 효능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요 그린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아마 티트리, 여기 써져 있네요. 티트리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진정되는 제품이고, 제가 요거를 진짜 구매하고 싶어서 찾아봤을 때 해외 직구밖에 안 돼가지고 조금 비싸게 구매를 했거든요. 아직까지도 지금 싸게 구할 수 있는 데는 많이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가격대는 좀 비싸지만 너무너무 귀엽다라는 장점이 있고, 근데 최근에 이런 게 많이 생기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많은 브랜드들이 냈더라고요. 보다가 보다가 이 글로우라는 브랜드 제품이 좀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다이아몬드 드롭 블레미쉬 패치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이렇게 반짝이랑 물방울 모양의 이 패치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물방울은 좀 과해요. 아무튼 저는 이 반짝 요 다이아몬드 모양이 너무 예뻐서 구매를 했고요. 약간 별 같은 느낌으로 그냥 좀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단점이라면 일단 너무 작아요. 그래서 진짜 쬐끄만 그런 트러블에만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이렇게 진짜 작은 거 있잖아요. 제일 작은 사이즈가 있거든요. 요거는 붙일 수 있는 데가 있을까 싶긴 해요. 요거는 진짜 옆에 약간 데코용으로 써야 될 것 같아가지고 큰 사이즈, 그나마 큰 사이즈들이 좀 사용하기 좋았다.
이것도 괜찮기는 한데 다시 사라면 그래도 스타페이스를 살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사이즈가 크고 붙였을 때 좀 튀긴 해도 이게 조금 저한테는 더 잘 맞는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이제 요거를 다 사용을 해봤잖아요, 한 번씩. 팩 중에서는 이거 너무 좋다 하고 느껴졌던 거, 그거는 콜라겐 팩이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더 오랫동안 내가 이걸 가지고 사용하고 싶다 했던 거는 30초 메노킨 팩. 그리고 좀 꾸준히 사용하면 정말 너무 좋겠다 하는 거는 이 혼바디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이렇게 제가 오늘은 뷰티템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조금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저번 주에는 또 영상을 못 올려가지고 너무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음 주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안녕!